지금 거래량이 늘었고 바닥을 찍었다. 아니다. 이거 그냥 순간의 반등이다.
음.
계속 하락할 것이다. 부동산 시장 분위기 어떻게 보시는지.
제가 작년 십일월에 집 샀거든요.
어.
예, 그 이월 달에 런던 갔을 때 수리하고 그랬는데, 예, 그때 분위기에 비하면 좋아졌죠. 어, 거래가 이제 되기 시작한다. 아, 그런데 이제 뻗어나갈 거냐 이렇게 물으면 이게 참 자신 없는 장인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두 가지 걱정거리가 있는데, 이제 첫 번째는 당연히 뭐 전세가 쉽게 오르기 어려운 세상이 온 거 아닌가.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주택을 구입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 중에 하나가 갭투자인데, 이 갭투자가 진짜 어려운 여건에서 과연 이게 이제 주택 시장에서 전세 살다가 집값 빠지면 그때 사는 게 일반적인데, 전세가 앞으로 빠진다면 주택을 그렇게 지금 물린 지 얼마 안 됐는데 <laughs> 이천이십일 년 이후 지금 뭐 불과 이 년밖에 안 됐잖아요. 이 년밖에 안 됐는데 다시 그렇게 적극적으로 전고점을 높여 근처에 가도 사람들이 사줄 거냐.
네, 맞아요.
지금이야 패닉 속에서 붕괴된 다음에 반등이니까 따라 붙은 거지만 레벨 자체가 올라오는데 사줄 수 있냐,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어, 우리나라 수출 통계 이번에 보셨지만 너무 지금 수출이 안 되고 있는 중인데, 과연 이렇게 수출이 안 되는 상황인데도 미래 소득 전망이 밝아진 사람들의 적극적인 매수가 나올 거냐, 이게 쉽지 않잖아요.
음, 네.
그래서 이 두 가지 요인이 다 둘 다 반만찮은, 그러니까 절대 가격도 이제 매력이 일부 단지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많이 올라와서 별로 매력도 없는 것 같고, 또 나가서 경기도 되게 안 좋은데 사람들이 진급도 하고 소득도 늘어나야 집 살 텐데 그게 별로 안 보이잖아요.
음. 음.
음, 이런 걸 보면 바닥은 친 것 같다. 근데 상승세로 돌아서는 새로운 강세장이다 라고 말하려니까 어, 되게 찝찝한, 그냥 레벨이 매력적이어서 반등한 거지 이렇게 시장이 앞으로 쭉쭉 상승한다고 말하기는 어렵다. 저는 그래서 그냥 바닥권 형성하는 과정이지 바닥 친 것 같긴 한데 절대 가격으로는 바닥을 쳤다고 볼 수 있지만 강세장이냐라고는 말 못하겠다.
바닥권의 횡보장 정도로 보시고 계시다. 그렇다면 이게 그러면 앞으로 향후에 그러면 하반기에도 계속해서 그러면 이어질 것이다라고 보시는 거네요?
음. 그렇죠. 금리 떨어진 덕분에 바닥을 친 거잖아요. 근데 이제 금리는 제가 작년에 살 때 육 점 육 퍼센트 줬나? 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어서 저도 팔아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.
아,
실거주 요건을 채워야 되니까. 안 팔리잖아요.
그렇죠.
어쩔 수 없이 <laughs> 대출을 받는데 금리 육 퍼센트 넘었어요. 근데 얼마 전에 제 구독자분이 저한테 질문을 주셔서, 아, 박사님 저기 그 보금자리론 사 점 이 퍼센트 할까요? 아니면 변동금리 대출 삼 점 팔인가 삼 점 칠일을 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너무 답하기 싫더라고요. <laughs> 나보다 금리가 삼 퍼센트가 낮다니 <laughs> 너무하잖아 이러면서 변동금리 대출하세요 그냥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, 그만큼 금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일단은 뭐 그 작년 연말 저점을 깰 것 같진 않다.
음.
다시 깨러 가더라도 겁은 나는 장은 올 수 있다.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전저점을 깨지 않으면 이건 약세장은 또 아니잖아요. 하락해서 시장이 힘이 없는 장이지 뭐 이렇게 강세장이다 이런 게 아닌, 이제 저희들끼리로 이야기하면 주식시장 용어로 이야기하면 이제 박스권으로 눈치 보는 장세가 한 올해 하반기까지는 이어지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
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게 지금 바닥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뭐 요인이나 이런 게 있- 있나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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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하나만 나오면 바닥인데 이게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. 이게 뭐냐면요, 양도세 면제해줘야 바닥이 나와요.
어떤 거죠?
제가 어, 그 돈의 역사 시리즈로 책을 쓰고 있는 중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곧 대한민국 돈의 역사라는 책이 나오는데, 그 책에 이제 삼 부가 부동산에 역사를 다루는데, 저도 이번에 공부를 육십 년대부터 새로 했죠. 쭉 공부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완전 멸망급으로 되게 되게 힘들었던 시기가 과거에 한 세 번 있었는데, 그러니까 제 말은 이제 상승률이 둔화된 정도가 아니라 막 수십 퍼센트 빠지는 그런 장들이 한 세 번 있었는데, 그때마다 다 바닥을 만든 요인들은 경기가 너무 안 좋을 때라 실수요 소유주들은 그렇게 세게 못 붙어요. 무서워서. 투자의 경험이 많은 부유한 다주택자들이 그걸 사줘야 진짜 바닥이 나오는데, 그 사람들은 양도세에 되게 민감하거든요.
음.
세금에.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지난해 우리 정부가 양도세 중과 이런 거 완화해준다, 또 더 나가서 실거주 요건도 완화해준다, 뭐 전매 조건도 풀어준다 그랬는데, 제대로 된 건 지금 전매 조건 좀 완화된 거 말고는 법 개정 사항이라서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제대로 지금 된 게 좀 없어요. 그런 걸 우리가 이렇게 감안해 본다면 다주택자들이 적극적으로 시장 이거 싸다, 이거 사두면 돈이 된다, 이렇게 베팅이 나올 만한 어떤 촉발시킬 만한 재료가 안 보인다. 그냥 너무 싸니까 전세 살던 사람들 중에 일부가 좀 사준 실수요자가 또 이번에 보금자리 대출, 적격 보금자리 대출 나오면서 좀 해준 거지, 본격적인 사자세가 들어오면서 시장을 급등으로 이끌 만한 그런 시장은 좀 아니지 않냐, 이렇게 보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
음.
이게.
실질적으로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실수요에 대한 규제는 어느 정도 뭐 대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완화가 되긴 했지만 다주택자들이 매수를 하는 데 있어서 뭐 취등록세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여전히 규제가 있기 때문에.
특히 박근혜 정부 때 나왔었던 기업형 임대주택들, 뉴스테이라든가 아니면 그 임대사업자에 대한 여러 가지 혜택들 기억나시죠?
음. 네네네.
주임사 제도라고 하는데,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천십삼, 십사 년에 바닥을 만드는데 큰 기여를 했다는 걸 부인 못 하잖아요.
네.
근데 지금 그만한 적극적인 다주택자들의 주택시장 베팅이 있는가? 쉽지 않죠.
네. 맞아요.
종부세도 일단 너무 부담스러웠고, 거기에다가 뭐 저도 아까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어우, 규제가 엄청 심하더라고요. 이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적극적인 베팅이 나오기는 좀 어렵고, 결국 가격 반등 이후 가격 부담을 좀 느끼면서 또 경기도 너무 안 좋으니까 올해는 정말 하반기 안 좋아 보이니까 어, 다시 좀 시장의 휴지기 내지는 임대차 삼 법 삼 주년이잖아요. 곧 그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뭐 계약 연장을 하셨던 분들의 태도가 이제 하반기에 굉장히 어떤 태도들을 보일 거냐, 정말 전세 계속 연장할 거냐, 아니면 빼고 월세로 갈 거냐, 뭐 이런, 그 사람이 집을 살 거냐, 이런 걸 우리가 알아봐야 될 텐데, 일단 전세가 많이 줄 것 같긴 한데 그분들이 정말 베팅해서 집을 살 거냐에 대해서는 좀 반신반의하게 되는 상황이다.
음.
그러면 박스권 아니냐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그렇다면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특히, 어, 작년 십일월경에 음. 그 실거주를 다시 좀 매수를 하셨잖아요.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어떠한, 아, 이 정도면 내가 매수를 해도 괜찮겠다라는 그 결정하신 계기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이천십구 년 가격이더라고요. 예, 그 자리에서 몇천 몇억 쉽게 깎을 수 있는 장이었잖아요. 그래서 어디 단지에 갔는데 하루에 여덟 개 본 적도 있어요.
매물을.
예, 그러니까 토요일 날 물론 이제 전 직장 다니니까 토요일 날 갔는데 한 여덟 군데를 어, 보여주더라고요.
어. 음.
그리고 보고 나와서 이제 중개사 분한테 얼마까지 깎아주면 제가 생각했다고 그랬더니 바로 깎아주는 거예요.
아.
그때 가격이 대충 이천십구 년 연말 가격이더라고요. 이 왜 이천십구 년 가격에 제가 주목하냐 하면 이십 년, 이십일 년 합쳐서 우리나라 실거래가가 한 삼십 퍼센트 올랐잖아요.
네네. 맞아요.
그러니까 그건 버블이라고 저는 보거든요. 그래서 일단 그게 버블이 완화돼야 되니까. 근데 이제 그러면 이천십구 년이면 지금부터 사 년 전인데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이니까 그 사 년 전 대비해서 소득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올랐단 말이에요.
음.
왜 그러냐 하면 인플레 때문이죠. 삼성전자가 올해 한 임금 상승률 사 퍼센트, 작년에 십 퍼센트, 그 전에도 또 한 오 퍼센트씩. 그래서 대기업은 한 이십 퍼센트 올랐고요. 중소기업이라 하더라도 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올려줬을 거라고요. 그 정도의 소득 증가가 있었는데 집값은 이천십구 년 레벨이다. 그러면 이제 십오 퍼센트 디스카운트 된 거잖아요. 뭐 비싸다고 말하기는 어렵지 않냐. 그리고 투자라는 건 싼 거 사서 오를 때까지 버티는 거지 뭐 그렇게 고민할 필요가 많이 없잖아요.
음.
그리고 또 그때를 위해 우리가 종잣돈을 굴리면서 맨날 방송 와서 달러 다 놓으라고 그러잖아요.
음.
작년에 천사백오십 원이었으니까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환율 최고가까지 올랐는데 달러 차익 실현해서 급매물 잡으러 간 거죠. 역사적인 고점이 대부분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나왔으니까 그 구월 가격 대비 삼십오 퍼센트 빠진 집을 사고 저도 삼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팔면서 갈아탔죠.
비슷한 시기, 다 안 좋은 시기에 내 집은 비싸게 팔고 내가 살 집을 <laughs> 지금 현재 특히나 무주택자인 분들 같은 경우는 되게 고민이 많으세요.
아무도 보러 오진 않아요. <laughs>
이제라도 내가 집을 사야 되는지 아니면 좀 더 기다려야 되는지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? 고민하고 계시는.
그래도, 그래도 사는 게 좋죠. 고르는 팁을 좀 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는 아까도 이야기한 것처럼 바닥에서 뭐 급등해서 매도 골랐다, 이건 못 사는 거죠. 저는 아니 뭘 그걸 추격 매수까지 하냐고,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지금 아직도 매수자 우위 시장인데 뭘 그렇게 추격 매수해요.
음.
저도 뭐 한 십 년 보고 산 거지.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는 이런 지역에서 종종 저희가 쿨 거래가 나오는 쪽이 어디냐면 거래가 좀 잘 안 되는 지역들을 한번 가서 너무 심하게 깎으면 좀 곤란하겠죠.
음.
이제 지금은. 그렇지만 뭐 제가 아까 삼십오 퍼센트 그랬지만 그건 좀 너무 패닉일 때 가능했던 가격이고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레벨이면 상당히 살만한 곳이 있지 않냐 이렇게 볼 수 있고요. 세 번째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나오는데, 불황의 집 살 때는요, 로얄동 로얄층 너무 가격에 연연하시기보다 불황이 아니면 안 나오는 집들이 있거든요. 그게 로얄동 로얄층들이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매물들이 있거든요.
맞아요. 네. 음.
그거 위주로 한번 좀 거래를 해보시면 상당히 괜찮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작년 연말 가격은 그때는 뭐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었고요. 왠지 지금은 정상 거래니까 정상 거래인데 아직 좀 회복이 덜 된 단지들 노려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
음. 그럼 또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. 일 주택자인 분들 같은 경우도 이 시기에 좀 내 것도 좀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좀 더 상급지나 아니면 평형을 넓혀서 이런 식으로 좀 갈아타기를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이런 분들은 또 어떤 조언 해줄 수 있을까요?
그걸 제일 추천하죠. 음, 뭐냐면 이제 어, 집을 안 가지고 계시던 분들이 이거 살기가 되게 힘드실 거예요.
음.
무섭죠.
맞아요.
특히 대폭락장을 봤기 때문에 우리나라 역사상 두 번 정도 안에 손에 드는 그런 대폭락장을 우리가 봤기 때문에 매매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
음.
정말 이번 기회를 노려서 잘 매매하실 수 있는 분들은 결국은 이미 보유한 상황인데 갭이 줄었으니까, 왜냐면 상급지가 똑같이 빠지면 상급지랑 하급지의 중급지의 갭은 줄거든요. 저도 이제 그걸 노리고 산 거니까 그런 면에서는 충분히 좀 투자해 볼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음, 음. 특히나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 요때 되게 거의 전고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이 아, 이거를 지금이라도 좀 팔고 다시 전월세를 살다가 나중에 다시 사야 되나?
음, 음, 음.
지금 가지고 있는 걸 이거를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? 이 고민도 또 많이 하세요.
어디 샀냐가 중요하지 그걸 언제 샀냐를 갖고 자꾸 해봐야 소용이 없어요. 어디를 샀냐가 중요한데, 지금 이번에 보시면 알겠지만 반등이 빠른 지역이 있고 그러지 않은 지역이 있다는 걸 느끼시지 않아요?
네, 네.
그러니까 반등이 빠른 지역은 아무래도 코어에 가깝거나 준 코어 지역들이고 대단지고, 반등이 느린 지역들은 단지 규모도 적고 호재가 별로 없거나 교통망이 개선되는 징후도 없거나 아니면 죄송합니다, 주변에 갭 투자가 많았던 지역이에요. 자, 그러면 후자다. 어떻게든 팔아야죠. 미래가 별로 없잖아요. 반대로 아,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. 버텨야죠. 음, 왜냐하면 시장이 정상화되는 상황에서 빠질 때는 둘 다 다 같이 빠지지만 오를 때는 다르거든요. 이게 좋은 입지와 나쁜 입지의 차이인데, 그러니까 오를 땐 같이 올라요.
음,
버블이니까. 근데 빠질 때는요, 같이 빠질지 모르지만 그 뒤에 반등 속도는, 그래서 항상 주택시장 보면 반등은 일 급지부터 시작되고요, 삼 급지부터 시작되고, 그게 마지막에 어, 여기까지 싶을 때까지 거기가 급등하면 끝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일 년 우리 월부에 와서도 제가 몇 번 이야기했잖아요. 이기 신도시 조심해야 된다.
음.
왜? 갭 투자가 너무 많고 그때 레버리지 비율이 제가 백 퍼센트 넘는다까지 이야기했던 거 기억나세요? 제가 그런 이야기까지 했잖아요. 그 일부 지역 아파트들을 제가 다 전수조사를 해봤는데 십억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부채가 십억인 사람들이 너무 많다. 그러니까 뭐 신용대출에 자기도 전세대출 살면서 갭 투자한 거죠. 그러면 이게 가능하거든요. 이만큼 심한 지역들이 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쪽은 쉽지 않을 거예요. 갭 투자가 많으신 분들이 있으면 조금만 반등해도 원금이라도 뭐 아니면 일부라도 건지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매물이 나오거든요. 그런 지역에 계신 분들은 정말 앞으로 조심하셔야 되고, 또 이 악 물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아까 제가 시장이 시원한 V자 반등 같지는 않은 게 너무 버블이 과했기 때문에 그 후유증들은 계속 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전국적인 집값의 회복 바닥, 이거는 올해는 힘들고, 일부 지역, 저는 항상 이야기하잖아요. 구분해서 봐야 된다. 일부 지역들, 그리고 미래가 좀 있다 싶은 지역들은 바닥에서 올랐지만 그런 지역 사더라도 그런 지역을 좀 사야 되는 거지. 왜냐면 이 불황이 언제까지 이어질지 아무도 모르잖아요. 경기 좋아져야 오르는 거지. 무슨 집값이라는 게 그렇지 않아요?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 사상 초유의 저금리의 경기까지 좋아졌기 때문에 집값에 버블이 온 건데, 그 얼마 전에 그렇게 버블이 있었는데 지금 또 온다고요? 너무 빠른 기대죠. 그래서 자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조급해지는 건 이해합니다만, 여러 가지 경험을 비춰봤을 때 어, 상급지이고 여기는 그래도 중급지 정도는 된다 그러면 좀 더 기다려서 팔아도 되죠. 아, 주변에 보니까 전부 다 갭투자고 다 전세 사는 사람밖에 없다. 근데 요새 전세값이 내려가고 있다 그러면 남들보다 빨리 파는 게, 거래가 이루어질 때 파는 게 낫죠. 그렇기 때문에 지역별로 다 고민을 상담을 해야 되는 게 부동산의 어려운 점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지금 내가 현재 살고 있는 지역이 중급지인지 상급지인지 이런 거, 이것도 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판단하실 때.
음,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. 일단 상급지, 뭐 이거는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. 바로 뭐냐 하면 케이비 리딩 단지 오십, 그거 또는 뭐 스타 지수 오십이라고 옛날에 불렀는데요. 뭐 이름이 바뀔 수 있지만 전국을 대표하는 오십 대 단지 리스트가 있어요. 그 케이비 부동산에서 공개하니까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그 단지 옆에 나 잘하면 여기 들어갈 것 같은 기분이 드는 단지에 살면 중상급, 거기에는 미치지 못하지만 그 동네 인근이거나 거기랑 뭐 전철로 몇 분이면 연결되거나 그러면 중급지죠. 그 이외에는 하급지입니다. 너무 당연한 거죠. 상급지는 굉장히 적어요. 그래서 전국의 리딩 오십 단지들 보시면 대치 팰리스나 또는 저 아크로 리버파크나 마레프 같은 그런 단지들이거든요. 전 국민이 다 아는 단지면 그게 상급지입니다. 그러니까 택시 탔을 때 어디에 갑시다 그러면 택시 기사가 동문요 서문요 이렇게 물어보는 단지들이 있잖아요. 그런 단지들이 상급지고, 준상급지도 우리나라에 되게 많거든요. 준상급지는 뭐냐면 그 위에 있는 상급지 아파트 중에 뭐 좀 노후가 되거나 이러면 떨어질 수 있잖아요. 그럴 때 준비되어 있는, 그렇지 않습니까? 뭐 거기보다 내가 뭐가 못한 게 뭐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단지들 꽤 많잖아요. 그래서 올려치기다 막 이런 이야기까지 하지만 뭐 내려치기는 아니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단지들 되게 많잖아요. 그런 정도의 단지들이 우리나라에 또한 이백여 개 정도 있을 거고요. 이제 거기까지는 준상급, 상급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제 거기서 약간 떨어지는 단지들이 이제 그 단지랑 가까운데 뭐 산이 있다. 그 단지랑 가까운데 죄송하지만 좀 재건축의 가능성은 좀 많이 늦춰져 있다. 그 단지랑 좀 가까운긴 한데 아 이게 리모델링이다. 뭐 이런 단지들 꽤 많잖아요. 수천 개 단지가 있을 거예요. 그게 중급지죠.
근데 말씀하신 게 내가 언제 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산 그 단지의 위치나 입지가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신 거네요.
어, 그리고 입지 및 이제 커뮤니티. 그게 커뮤니티가 학군이잖아요.
음,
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. 어떤 분들이 뭐 커뮤니티 시설이 어떻고, 아, 저는 그건 오래되면 전부 다, 다 낡아지고 처치곤란 되는 경우 천지고, 수영장 없어진 단지 얼마나 많고 헬스클럽 없어진 단지 얼마나 많은데 그게 뭐가 중요해요. 중요한 건 그 주변의 학원가지. 특히 중학교 이 학년들 학업 성취도 이게 더 중요하지. 어, 이번에 또 구별로 서울대 몇 명 보내고 이대 몇 명 보내는지 다 돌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 학교가 어디 있는지 이런 게 정말 진정한 의미에서의 어떤 중요한 포커스인 거지.
음,
그래서 아까 이야기했잖아요. 전 국민이 다 알고 주변에서 자꾸 그 단지랑 비교하려고 그러고, 지금 방금 이야기한 우리 코코님이나 저나 다 중학생 애를 두고 있는 입장에서 중학교가 어딘지를 볼 때 전 국민이 또 아는 학업 성취도 최상위권에 있는 그런 단, 그런 학교들 보이잖아요.
네.
그런 학교 근처면 이게 그게 상급지예요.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좀 빠지면 준상급인 거죠. 단지 규모가 좀 작다던가 학원가가 있긴 한데 아, 거기만은 조금 떨어진다든가 그렇지만 우리도 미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데가 준상급인 거잖아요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근데 실질적으로는 그 중상급지에 해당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 보니까.
너무 많죠. 그게 중급지죠. 그러니까 서울이라고 해도 어, 그 중간값 아파트 가격이 십억 이제 안 되잖아요. 그러니까 얼마 전에 맨날 뭐 기본이 십억이니 이십억이니 불렀지만 그 중위값, 서울의 중위값 아파트면 그래도 저는 준상급이라고 봐요. 근데 이제 서울의 하위 한 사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정도 되면 이제 중급인 거고, 경기도의 또 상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안에 들면 그게 이제 중급인 거고, 제 고향 대구로 이야기하면 수성구의 top level은 아예 그래도 준상급은 될 거고, 수성구의 평균 아파트는 상급, 준상급 내지는 중위 정도 되는 거고요. 해운대 마찬가지인 거고요. 대전의 도룡동 그런 데들 준상급은 되겠죠.
그렇죠.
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은 다 이렇게 가격을 보면 순서가 나와요. 너무 거기서 스트레스를 그런데 우리는 왜 이러지 마시고요. 그러니까 저는 주택가격의 하락에서 반등이 한 두세 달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월에 바닥치고 삼월부터 오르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많이 오른 단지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다 상급 단지들이 많다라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. 그리고 우리 동네는 왜 거래도 안 되냐. 갭 차이가 큰 거거든요. 여기는 당연히 그 정도 조정을 기대하고 왔는데 가격은 그 정도 안 받쳐주면 거래가 없는 거죠, 당연히. 그러니까 그런 지역들을 아까 이제 갈아타실 분들은 노려보라는 거죠. 이번 장의 특징이 상급지 대부분이 또 규제가 되게 다주택자 관련돼서 규제가 얼마나 심했어요. 종부세도 그렇고 뭐 그렇기 때문에 어, 이천이십일 년 장은 어, 죄송합니다만 중급지 이하 장이었지 그게 상급지 장이라고 저는 말 못한다. 뭐 예를 들어서 한남더일 올랐다 그러지만 그 몇 가구 된다고 대표성이 없는 평형들이 많단 말이에요. 그, 그런 식으로 가구 평면이 몇백 가구씩 딱딱 있는 그 거래는 가격으로 인정할 수 있는데 몇 채 없는 가격은 그건 우리가 가격이라고 볼 수가 없잖아요. 동일 평형으로 수천 가구 있는데 나온 가격이 진짜 가격이지. 그럼 뭐 몇십 가구 있는 게 거래 안 된 걸 갖고 우리는 안 빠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건 정신 승리지.